괜찮은가요? 이거 내 인스타에 다시 올려야겠는데 이거? 이거 안 타고 좋네요. 응. 우리 불려가 또 부산 내려오면 인스타그램 또 찍어야 되니까 hot place 좀 알아보고 있지. 야, 여기가 해리단길 입구요? 여기 사진 찍기 딱 좋네. 삼각대 여기 딱 하나 놓고 딱 사진 찍으면은 인스타 좋아요 10,000개는 달리겠는데? 구도를 좀 봐야겠는데 내가 삼각대가 없어가지고
아, 찍어드릴까요?
이거 봐야 되니까 좀 찍어줘요. 네.
네.
괜찮은데? 내 인스타에 다시 올려야겠는데 이거?
선웅님, 오늘 드레스 코드는 어떻게 된 건가요?
네. 이 드레스 코드로 말하자면은 금목걸이 1200만 원 들었고, 이건 또 아는 형님이 또 이렇게 협찬해 주셔서 이렇게 입어봤어요. 어때? 괜찮아? 뭐 여기 소품샵인데 한번 둘러볼까요?
평소에 소품샵 이런 데 좀 오시나요?
아, 우리 아낙네랑 매번 일 들으시지. 예? 아, 음악 한번 들어야겠다.
어떤 노래 나오나요?
내가 영어를 못해서 일단은 뭐 안경 한번 껴볼까? 나 해운대 갈 때 딱 한번 껴주면은 어때요?
느낌 있어요.
괜찮은가요? 야, 이거 봐봐. 방금 내가 그냥 막 찍었는데 인스타 감성이 나온다고. 어때? 인스타 감성 나와 안 나와?
아, 인스타 감성이요?
나와 안 나와? 나오냐고 안 나오냐고 빨리 얘기해. 빨리. 나와 안 나와?
아, 나오는 것 같아요.
어?
나와요.
나와?
나와요.
나오지?
네.
야, 여기 뭐야? 여기 뭐 서부 컨셉인가? 가보자. 이거 부산에만 있는 거야?
아, 이거 부산에만 있어요.
그래. 이런 게 특색 있는 거지. 어? 어? 네, 여기 피디님 하나 받으셔.
아, 괜찮아요.
에? 아, 이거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건데?
아, 괜찮아요.
아니, 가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나가실까요?
네.
아, 또 인스타 하면은 또 카페지. 응? 내가 아낙네랑 그 데이트를 한번 하잖아? 하루에 카페는 두세 군데씩 간다고. 어? 내가 좀 카페를 잘 알아. 응? 가보자고. 여기서 뭐가 제일 잘 나가요?
저희가 음료는 여기 이제 사진들 참고해 주시면 되거든요.
네.
이게 저희 시그니처 음료들이고 디저트.
제일 잘 나가는 거 하나랑 제일 맛있는 거 하나랑 제일 예쁜 거 하나씩. 형이 사는 거니까 맛있게 먹고.
아, 감사합니다.
다음 동생들 오면 제 이름 대고 저 3개월 할부.
저희가 빨대 없이 우유랑.
아이고, 또 열심히 다녔더니 너무 피곤하네. 저 피디님도 좀 쉬면서 하세요. 예?
선생님 근데 안 드세요?
아, 저는 괜찮아요. 저 요새 좀 식단하고 있어가지고 바디 프로필 때문에.
뭐 하신다고요?
바디 프로필. 아, 좀 드세요, 피디님. 예, 전 괜찮아요.
아, 네. 아, 진짜 안 드세요?
예, 예, 저는 진짜 괜찮아요.
아, 네.
예, 많이 드세요.
음.
맛있어요?
네. 음.
진짜요?
아, 맛있는데?
저도 좀 먹어볼게요.
안 드신다면서요?
예, 맛만 좀 보려고. 예. 피디쌤이 단거 먹지 말랬는데 이거 안 달고 좋네요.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 아, 이 머리가 띵하네. 아, 이 부산 오니까 이 서울에는 안 느껴지는 약간 그런 정, 약간 바다 냄새도 좀 나고, 응? 이런 사람들의 따뜻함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미쳤다. 피디님 진짜 드세요. 네.
아, 다 드세요. 괜찮아요.
떨어질라.
여자친구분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이런 분위기 제일 좋아하지. 응? 사진 찍기 좋지. 디저트 맛있지.
뭐 다이어트는
아, 맞다. 우리 아낙네네. 에이, 지금 부산역 다 왔다고? 지금 내가 데리러 갈게. 기다려 불려. 에이, 나 이제 여자친구 만나러 가볼게. 아, 피디님. 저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하는 부산 여행 더욱 좋지 않겠어? 나 이만 가볼게. 지금 출발한다. 마하10 도착 1분 전.